Three, two, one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창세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읽으실 겁니다. 그런데 오늘 꼭 설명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여러분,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 무엇이 등장하죠? 에덴 동산이 등장합니다. 사실 우리는 이 에덴 동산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주로 합니까? 기쁨이 가득한 곳, 슬픔이 없는 곳, 유토피아 같은 세상? 우리가 꿈꾸는 그런 세상 정도로 사실 이 에덴 동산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에덴 동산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창세기를 번역한 희년서를 보시면은 그 에덴 동산을 유대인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. 바로 최초의 성소라고 해석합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성소의 첫 번째 제사장, 그러면 누구겠습니까? 아담이겠죠. 유대인들은 이 에덴 동산을 보면서 성소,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라는 해석을 합니다. 이러한 해석은요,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. 이 에덴 동산의 이야기, 이 성소에 대한 이야기가 마지막 계시록에서도 그 성소에 대한 이야기로서 마무리되고 있는데요. 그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. 그렇다면 왜 유대인들은 이 에덴 동산을 성소라고 해석을 했을까? 그러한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의 임재신학이라는 책, 성전신학이라는 책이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왜 에덴 동산을 성소라고 하는가? 첫 번째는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, 여러분, 거니신다라는 이 표현 자체가 성경에서 성막 안에 거하시는, 성막 안에서 움직이시는, 활동하시는 모습을 나타낼 때 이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. 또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, 여기서 보시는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고 이 두 단어에 우린 주목해 봐야 합니다. 경작하고라는 것은 물론 농사에 쓰이는 용어는 맞습니다. 그러나 경작하고와 지키고가 함께 쓰여졌을 때는 성경은 다른 의미로서 해석을 합니다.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바로 이 단어, 이 두 단어가 함께 쓰였을 때는 이 단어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그 성소를 지키는 제사장의 역할을 이야기할 때 이 두 단어를 함께 사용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고라는 이 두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. 그 말의 뜻은 하나님의 성소를 지키고 보호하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제사장처럼 지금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를 그 안에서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. 또한 여러분, 동산의 출입구는 어디인지 아십니까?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실 때 그룹들로 인해서 지킨 곳이 바로 동쪽인 것을 보게 됩니다. 에덴 동산의 출입구는 동쪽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
재밌는 것은 출애굽기 나와 있는 성막 출입구가 어딘지 아십니까? 예, 맞습니다. 동쪽입니다. 사실 이거 외에도 정말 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. 에덴 동산을 하나님의 성소로 생각하는 이유 말이죠. 여러분, 오늘 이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읽을 때 단지 좋은 땅, 단지 행복이 넘치는 땅, 기쁨이 넘치는 땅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이 아닌, 이번에 한번 읽어보실 때는 아, 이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를 보여주고 있구나. 그런데 그 성소에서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출애굽기 속에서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 계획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는 출애굽기, 레위기, 민수기, 신명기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창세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읽으시면서 특별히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나와 있는 이 에덴 동산을 읽어보시면서 하나님의 성소라는 것을 그 관점 속에서 한번 이 말씀들을 묵상하시고 이 말씀을 한번 통독해 보시면 이 시간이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지실 겁니다. 오늘도 힘내주시고요. 창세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다 읽으신 다음에 꼭 카카오톡 채널에 답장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힘내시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ree, two, one.